앱테크 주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설명드렸던 하나증권 35달러 받는 이벤트 간단하게 다시 한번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금화하는 방법이랑 그리고 매수 매도하는 방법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처음 하시는 분들은 조금 어려울 수 있는 이벤트였는데 요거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1월 6일 날 올려드렸고요. 예, 저는 그 다음날, 예, 어제죠. 1월 7일 날, 예, 매수 매도를 해가지고 고상 이거 30달러 들어온 거랑 해가지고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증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메뉴명에서 이벤트 한번 검색해서 들어가 볼게요. 예, 이벤트 안내 검색하시면 제일 위에 있습니다. 신청 즉시 30달러 그리고 플러스 5달러 더 들어가 볼게요. 예, 언제 종료될지 모르는 이벤트니까 요거 대상이신 분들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보시면 이벤트 신청하고 즉시 매수 쿠폰을 받을 수 있지만 요 매수 쿠폰을 그 다음날 16시에 사용하셔야 되니까 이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보시면 기간 대상 문의 나와 있고요. 이벤트 신청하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전 영상에 요거 간단하게 영상 올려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상이신 분들은 바로 30달러 매수 쿠폰이 들어옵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제가 설명드린 거 이벤트 1번 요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요거 주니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 생각에는 이벤트 2번까지 무조건 신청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간편하게 예, 뭐 30달러 이상 된 거 주식 찾을 필요 없으시고요. 요거 엔비디아가 이 중에 가장 저렴하니까 엔비디아 매수 매도 하시면 뭐 간단하게 해결됩니다. 예, 그리고 이벤트 유의사항 살펴보시고요. 예, 매수 쿠폰 그리고 우대사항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 매수 수수료 0% 그리고 환전 우대 95%니까 아주 꿀 쿠폰이거든요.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신청일로 이렇게 되니까 오늘 신청하시면 6개월간 이렇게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질문을 좀 많이 해주시는 것 같은데, 네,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해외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들어가서 여기 해외 주식 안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증권 아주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매일 오전 10시부터 미국 주식 주간거래가 가능합니다.
물론 뭐 호가는 약간 얇을 수 있는데 뭐 주간에도 거래할 수 있으니까 이 사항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원화 입금은 실시간 환전이 되니까 뭐 지금 입금하시고 바로 출금하셔도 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환전이 있습니다. 환전 가능 시간이 9시부터 16시니까 30달러 받으신 거는 뭐 9시부터 16시 사이에 환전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요 사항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또 아주 중요한 사항, 결제일 출금이 가능하니까 뭐 간단하게 얘기해서 지금 입금하시고 거래하시고 출금이 바로 가능하니까 이 사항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 주간거래 시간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18시부터 지금 시간이죠. 23시 30분까지는 프리마켓 이 되고, 프리마켓 시간에도 거래가 가능하지만 호가장이 얇습니다. 얇으니까 뭐 큰 거래를 하시는 분들은 정규장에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시간 있으시면 정규장에 이렇게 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굳이 근데 뭐 큰 돈 아니면 프리마켓 그리고 주간거래 시간에 하셔도 되니까 사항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중요한 거 대상이신 분들은 쿠폰이 들어올 건데요. 확인해 볼게요. 요거 쿠폰 한번 검색을 해 볼게요. 네, 쿠폰을 검색하면 저는 어제 거래를 엔비디아 한 주를 매수 매도를 했는데 보시면 여기 완료 만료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사용 완료를 했고요. 사용 완료를 하니까 그 다음날 30달러가 들어옵니다. 그 30달러는 16시 전까지 해가지고 환전하고 싶으신 분들은 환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엔비디아를 매수 매도하고 5달러 받는 거는 16시 이후에 5달러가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 사용 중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게 5달러가 들어왔긴 들어왔는데 이렇게 사용 준비 중 뜨면은 요거는 사용하셔봤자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날 5달러가 안 들어온다는 말이죠. 이게 보시면 사용 중으로 아마 내일 하루 지나고 뜰 것 같아요. 뜨면은 요 쿠폰도 사용하셔가지고 5달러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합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엔비디아를 매수 매도했는데 여기 해외 보면 해외 주식 실현 손익 이렇게 보시면 네, 어제 엔비디아를 매수 매도했고 352원에 손해가 났네요. 요거는 뭐 정류장에 하시면 이게 호가가 더 두터우니까 더 뭐 100원 이하의 손해로 볼 수 있고, 아니면 플러스 수익도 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벤트니까 바로바로 호가 위에서 사시고 한 호가 밑에서 파시면 뭐 손해는 몇백 원 안 날 것 같습니다. 빨리 이게 매도를 하셔야지, 아니면 또 갖고 있다가 뭐 더 떨어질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벤트 하실 때는 그냥 빨리 매수하고 빨리 매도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쿠폰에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사용 중으로 뜨는가 한번 보시고 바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보통 뭐 5달러, 뭐 30달러, 100달러 이렇게 그런 쿠폰들이 주는 이벤트를 하는데, 보통은 이게 맞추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럼 5달러면 뭐 10달러 뭐 이렇게, 30달러면 뭐 40달러 이렇게 조금 더 비싼 거, 예, 그런 거 주식을 매수 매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바로 매수 매도하고 그 다음 그날 바로 출금이 가능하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여기까지 영상 마치겠고요. 뭐 아니면 엔비디아가 싫다 그러신 분들은 뭐 30달러 이상 되는 주식을 뭐 찾으셔가지고 매수 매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마치겠고요. 혹시 궁금한 사항은 뭐 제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보자분들 한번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